사랑도 한국으로 일본 여성이 한국 남자를 택한 이유. 싱가포르의 고급 오피스 빌딩 삼십오 층 국제결혼 전문 상담가 리안 리우의 사무실에는 오늘도 전 세계에서 온 의뢰서들이 쌓여있다. 십오 년간 아시아 각국의 결혼 문화와 트렌드를 분석해온 그녀에게 평소와는 다른 특별한 의뢰서 하나가 도착했다. 최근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 결혼하는 사례가 급증했습니다. 그 원인을 분석해 주실 수 있나요? 리안은 의뢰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며 미소를 지었다. 지난 이십 년간 아시아 국제결혼 시장에서 벌어진 가장 흥미로운 변화를 목격할 때가 온 것이다.
안녕하세요. 국제결혼 전문 상담가 리안 리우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바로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선택하는 현상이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처음 이 의뢰를 받았을 때 솔직히 반신반의했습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했던 이천구 년만 해도 상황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그때만 해도 아시아 여성들에게 일본 남성은 여전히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경제력도 안정적이고 선진국 문화에 대한 동경도 있었죠. 반면 한국은 아직 신흥국 정도의 이미지였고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고려하는 일본 여성은 정말 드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의뢰서는 완전히 반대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일본 여성들이 적극적으로 한국 남성을 찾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의뢰인은 도쿄의 한 결혼정보회사 대표였는데 자신들도 이 현상을 정확히 분석하지 못하겠다며 도움을 요청해왔어요. 리안 씨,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저희 회사를 통해 한국 남성과 결혼한 일본 여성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어요. 반면 일본 남성을 찾는 회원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무엇이 일본 여성들의 마음을 바꾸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을 받는 순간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아시아 사랑의 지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한국이 있다는 것을 말이죠. 저는 즉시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습니다. 이 현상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그 이유를 찾아내야 했거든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첫 느낌은 확실히 다르다였습니다. 공항부터가 세련되고 현대적이었어요. 십 년 전 제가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택시 기사님도 영어를 유창하게 하시더군요. 한국 많이 바뀌었죠? 요즘 외국 여성분들 한국 남자 좋아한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택시 기사님의 말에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통계 수치가 아니라 현실이라는 것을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통계청과 법무부 자료를 꼼꼼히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국제결혼 건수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최근 오 년간의 추세였어요. 이천십구 년 한일 관계가 악화되었을 때도 이 숫자는 크게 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전체 국제결혼이 급감했을 때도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결혼만큼은 꾸준히 증가 추세를 유지했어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공격적으로 급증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연령대별 분석 결과였어요. 과거에는 사십 대 이상의 재혼자들이 주를 이뤘다면 최근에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초혼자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결혼 시장의 확대가 아니라 선호도의 변화를 의미하는 거였어요. 반대로 일본 남성과 한국 여성의 결혼 건수는 어떨까요? 놀랍게도 이쪽은 완전히 반대 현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에는 한국 여성들에게 일본 남성이 인기가 높았는데 최근 오 년 사이 그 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요. 특히 젊은 연령대일수록 일본 남성을 선택하는 한국 여성의 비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야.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어. 결혼정보업체들의 내부 자료도 비슷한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서울의 한 대형 결혼정보회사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 년 전만 해도 일본 여성 회원들은 주로 일본 남성을 선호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히려 한국 남성만 소개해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온라인 국제 dating 앱의 데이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에서 한국 남성 프로필을 보는 일본 여성 사용자 수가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거예요. 반면 한국에서 일본 남성 프로필을 보는 한국 여성 사용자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었고요. 이 모든 숫자들이 말해주는 건 하나였습니다. 아시아의 로맨스 지도에서 한국이 새로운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이었죠. 통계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저는 실제로 한국 남성과 결혼했거나 결혼을 고려하고 있는 일본 여성들을 직접 만나보기로 했어요. 서울 강남의 한 카페에서 만난 사토미 씨 삼십일 세는 이 년 전 한국인 남편과 결혼한 일본 여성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드라마 때문이었어요. 사랑의 불시착, 도깨비 같은 작품을 보면서 한국 남성의 매력을 알게 됐죠. 그런데 실제로 만나보니 드라마가 과장이 아니더라고요. 정말로 여성을 배려하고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문화가 있어요. 사토미 씨의 남편은 아이티 회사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일본 남성들과 가장 다른 점은 감정 표현이에요. 일본 남자들은 사랑한다는 말도 잘 안 하고 기념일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 남편은 매일 작은 선물을 준비하고 항상 고마움을 표현해줘요. 신주쿠에서 만난 미유키 씨 십구 세는 현재 한국 남성과 교제 중이었습니다. 경제적인 면도 중요해요. 솔직히 말하면 이제 한국이 일본보다 더 역동적이고 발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제 남자친구는 스타트업에서 일하는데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적극적이고 도전적이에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유키코 씨 삼십사 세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일본 남성과 결혼했다가 이혼한 경험이 있었어요. 첫 번째 결혼에서는 남편이 집안일을 전혀 도와주지 않았어요. 아이가 아파도 당연히 엄마가 돌봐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지금 제 한국인 남자친구는 완전히 달라요. 요리도 함께하고 집안일도 자연스럽게 분담해요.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한국 남성의 가족 중심적 가치관에 대한 신뢰였습니다. 한류 드라마와 케이팝을 통해 접한 한국 문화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실제 현실과 맞아떨어진다는 점이었어요. 도쿄에서 온라인으로 인터뷰한 아야 씨 십칠 세는 더욱 직설적이었습니다. 일본 남성들은 너무 보수적이에요. 여성의 커리어에 대한 이해도 부족하고 결혼하면 여성이 모든 걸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반면 한국 남성들은 파트너의 꿈도 함께 응원해주는 것 같아요. 일본 여성들의 선택 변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본 남성들의 현실도 들여다봐야 했습니다. 도쿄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최근 일본 사회의 변화들을 정리해봤어요. 장기 경기 침체, 고령화 사회, 그리고 무엇보다 변화하지 않는 성역할 인식이 일본 남성들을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도쿄 시부야에서 만난 리에 씨 삼십삼 세는 최근 일본인 남자친구와 헤어졌다고 했어요. 오 년 동안 사귀었는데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그는 결혼하면 당연히 회사를 그만둘 거지? 라고 물었어요. 제가 커리어를 계속하고 싶다고 하니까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더 심각한 건 경제적 측면이었습니다. 일본 남성들의 평균 연봉이 이십 년 전과 거의 비슷해요. 반면 한국 남성들의 소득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특히 아이티나 첨단 기술 분야에서 일하는 분들은 일본보다 더 많이 벌어요. 하루카 씨 삼십 세의 경험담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전 남자친구는 집안일을 한 번도 도와준 적이 없어요. 설거지를 부탁하면 남자가 왜 그런 일을 해야 하냐고 화를 냈죠. 그런데 한국 드라마를 보면 남성들이 자연스럽게 요리하고 청소하고 아이를 돌보는 모습이 나와요. 그게 연기가 아니라 실제 한국 사회의 모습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일본의 한 결혼 컨설턴트는 더욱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일본 남성들이 위기예요. 경제적으로도 예전만 못하고 사고방식도 시대에 뒤떨어졌어요. 여성들이 더 나은 선택지를 찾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죠. 특히 이공삼공 세대 일본 여성들 사이에서는 일본 남성 기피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었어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일본 남자와 결혼하면 시어머니와 남편 두 명을 모셔야 한다. 경제적 부담은 여전히 남성이 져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집안일은 여성 몫이라고 생각한다는 글들이 수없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 남성에 대해서는 로맨틱하다. 가족을 진짜 사랑하는 방법을 안다. 여성을 동등한 파트너로 생각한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압도적이었어요. 이런 변화는 일본 사회 전체에 큰 충격을 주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한 주간지에서는 일본 여성들이 한국으로 떠나고 있다는 특집 기사를 내기도 했어요. 기사에서는 한국의 경제 성장과 한류 문화가 결합되어 일본 여성들의 이상형이 바뀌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와 실제 한국 남성들과 결혼한 일본 여성 가정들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것은 정말 인상적인 모습들이었어요. 강남구에 사는 김민준 씨 삼십오 세와 일본인 아내 아키코 씨 삼십이 세 부부의 일상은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었습니다. 토요일 오후, 김민준 씨는 세 살 된 딸과 함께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있었어요. 그냥 뛰어노는 게 아니라 진짜 적극적으로 아이와 소통하며 놀아주고 있었습니다. 아빠, 미끄럼틀 같이 타요. 그래, 우리 딸, 아빠가 뒤에서 잡아줄게. 이런 대화가 자연스럽게 오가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감동받았어요. 집으로 돌아온 후에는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김민준 씨가 자연스럽게 저녁 준비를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은 내가 된장찌개를 끓여볼게. 아키코 씨가 가르쳐준 레시피로 해볼 거야. 아내인 아키코 씨는 여보는 요리 천재야. 나보다 김치찌개를 더 잘 끓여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들 부부의 대화를 들어보니 정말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역력했어요. 아키코 씨가 직장 이야기를 꺼내자 김민준 씨는 회사에서 승진 기회가 있다고? 정말 좋겠다. 내가 아이 돌보는 시간을 더 늘릴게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대화였다고 아키코 씨는 말했어요. 또 다른 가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에서 만난 박정우 씨 삼십팔 세와 유미 씨 삼십오 세 부부는 쌍둥이 아들을 키우고 있었어요. 평일 저녁, 박정우 씨는 회사에서 돌아오자마자 아이들 목욕을 시키고 책을 읽어주고 잠들 때까지 함께 있어줬습니다. 일본에서는 아빠가 이런 일을 하는 걸 거의 못 봤어요. 남편 친구들도 모두 비슷해요. 아이들과 시간 보내는 걸 정말 즐거워해요. 경제적인 면에서도 한국 남성들의 매력이 돋보였습니다. 판교에서 아이티 회사를 다니는 최동훈 씨 삼십삼 세와 마이 씨 삼십 세 부부의 경우 최동훈 씨의 연봉이 일본의 동년배 직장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았어요. 한국의 아이티 산업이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남편 회사에서는 해외 출장 기회도 많고 승진 기회도 일본보다 훨씬 많아 보여요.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이들 한국 남성들의 꿈이었습니다. 단순히 안정적인 직장 생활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모습이 일본 여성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보였던 거예요. 일본 남성들은 안정을 추구해요. 그런데 한국 남성들은 성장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그 에너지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이 현상은 한국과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저는 각국의 온라인 반응들을 분석해봤어요. 그 결과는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먼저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일본 여성들도 한국 남성을 선택하네라는 댓글이 수만 개씩 달리고 있었어요. 특히 웨이보에서는 한국 남성이 일본 남성보다 더 인기 많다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한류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 경제력도 문화력도 한국이 일본을 앞섰다는 반응을 보였어요. 동남아시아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태국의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선택하는 이유 열 가지라는 글이 조회수 백만을 넘어섰어요. 베트남에서는 한국 남성과 결혼하는 방법이라는 동영상이 유튜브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이지는 않았어요. 일본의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일본 여성들이 한류에 현혹되고 있다. 일시적인 유행일 뿐이다라는 비판적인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 남성들 사이에서는 한국 남성들이 겉모습만 좋을 뿐이다라는 식의 질투 섞인 댓글들도 보였어요. 서구권의 반응은 또 달랐습니다. 미국의 한 결혼 전문 매체에서는 아시아의 로맨스 파워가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어요. 영국의 비비씨에서도 K-드라마가 실제 국제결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해외 한인들의 반응이었어요. 미국에 사는 한인 이 세들은 드디어 우리 아버지 세대의 한국이 인정받는 시대가 왔다며 자부심을 표현했습니다. 유럽의 한인 커뮤니티에서도 한국 남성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글들이 연일 올라왔어요. 온라인 dating 앱들의 데이터도 이런 반응을 뒷받침했습니다. 글로벌 dating 앱에서 한국 남성을 찾는 검색량이 이천이십이 년 대비 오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거예요. 특히 일본, 동남아시아, 심지어 유럽 여성들까지 한국 남성에 대한 관심이 폭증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반응들이 보여주는 건 하나였어요. 한국이 이제 사랑받는 나라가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조사를 마치고 나서 저는 이 현상의 핵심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한류와 경제력이라는 두 개의 강력한 힘이 결합된 것이었어요. 한류의 영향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일본 여성들과의 인터뷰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을 통해 처음 한국 남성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답했어요. 특히 사랑의 불시착, 도깨비, 태양의 후예 같은 드라마는 한국 남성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드라마에서 본 한국 남성들은 강하면서도 따뜻했어요. 여성을 지켜주면서도 동등하게 대해주고 무엇보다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너무 로맨틱했어요. 도쿄의 마유미 씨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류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지속성이었습니다. 일시적인 문화적 관심을 넘어서서 실제 결혼까지 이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한국의 경제 성장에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일본을 거의 따라잡았어요. 특히 아이티, 반도체, 자동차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는 한국이 일본을 앞서고 있었습니다. 젊은 한국 남성들의 소득 수준은 일본의 동년배보다 높았고, 무엇보다 성장 가능성이 훨씬 컸어요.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김태현 씨 삼십이 세와 결혼한 나나 씨 십구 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경제가 정말 역동적이에요. 남편 회사만 봐도 전 세계 어디든 진출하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일본은 좀 정체된 느낌이 있는데 한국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스타트업 문화도 큰 매력 포인트였습니다. 한국의 젊은 남성들 중 상당수가 창업을 꿈꾸거나 실제로 도전하고 있었어요. 이런 도전 정신과 패기가 일본 여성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거죠. 일본 남성들은 안정적인 대기업 취직이 최고 목표예요. 그런데 한국 남성들은 자신만의 사업을 만들고 세계로 뻗어나가고 싶어 해요. 그런 야망과 에너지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게임 회사 씨이오와 결혼한 치히로 씨 삼십일 세의 말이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글로벌 마인드였습니다. 한국 남성들은 일본 남성들보다 국제적 감각이 뛰어났어요. 영어를 잘하는 것은 기본이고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습니다. 이는 일본 여성들이 국제적인 환경에서 생활하고 싶어하는 욕구와 정확히 맞아떨어졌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두 가지 힘이 서로를 강화시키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류로 시작된 관심이 실제 경제력과 만나면서 현실적인 매력으로 이어졌고, 경제 성장이 만들어낸 자신감이 다시 문화적 매력을 증폭시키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과거에는 일본이 아시아의 로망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한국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문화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사랑에서도 말이죠. 국제결혼연구소의 다나카 박사가 한 말이 이 상황을 정확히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싱가포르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최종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삼 주간의 조사를 통해 확인한 것은 단순한 결혼 트렌드의 변화가 아니었어요. 아시아 전체의 파워 밸런스가 바뀌고 있다는 역사적 증거였습니다. 국제결혼 시장에서 한국 남성이 선택받는다는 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저는 키보드를 두드리며 생각을 정리했어요. 이는 문화적 소프트 파워, 경제적 성장력, 그리고 사회적 가치관에서 한국이 일본을 앞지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수치로 보면 더욱 명확했어요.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결혼 건수는 이천십구 년 이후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이 퍼센트라는 폭발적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일본 남성과 한국 여성의 결혼은 같은 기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어요. 하지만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이면의 의미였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까지 아시아에서 선진국의 상징이었던 일본이 이제는 젊은 여성들에게 구시대적이고 매력 없는 국가로 인식되고 있다는 거였어요. 반면 한국은 미래지향적이고 로맨틱한 국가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이 변화의 속도였어요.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한류라는 문화적 도구와 경제 성장이라는 실질적 바탕이 만나면서 만들어낸 시너지 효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사랑의 흐름마저 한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쓰면서 저는 감동을 느꼈어요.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사랑 이야기, 그 중심에는 한국 남성이 있습니다. 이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았어요. 한국의 경제 성장은 지속되고 있고 한류의 영향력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한국 남성에 대한 관심은 일본을 넘어 동남아시아, 유럽, 심지어 미국까지 확산되고 있어요. 과거 일본이 아시아의 로망이었다면 이제는 한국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것이 제 조사의 핵심 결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순히 결혼 시장에만 국한되지 않을 거예요. 교육, 취업, 문화, 모든 영역에서 아시아의 중심축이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싱가포르에 착륙하면서 저는 마지막으로 생각했어요. 한국, 정말 대단한 나라가 되었구나. 그리고 이 변화를 지켜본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아시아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있었고, 저는 그 현장을 직접 목격한 증인이 되었으니까요.